변호사 활동 인구 2만 6천 명 넘었다. 9년 만에 2배. 대한변호사협회에 등록하고 개업 신고를 한 후 현재 변호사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 지난해 말 기준 2만 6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로스쿨 출신 변호사가 처음 배출된 2012년과 비교해 활동 인구가 2배 이상이 됐습니다. 20일 법무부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개업 변호사는 2만 6,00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2020년 2만 3,417명보다 2,500명 이상 증가한 수치로 역대 최대입니다. 현재의 증가세를 고려하면 내년 혹은 2024년께 개업 변호사 수가 3만 명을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해마다 1,500에서 1,700명대 변호사 시험 자격자가 배출되고 휴업 중이거나 개업하지 않은 변호사들이 새로 활동을 시작하면서 개업 변호사 수가 누적됐기 때문입니다. 로스쿨 출신 변호사가 처음 법조에 진출한 2012년 개업 변호사는 12,532명이었습니다. 이후 2017년 2만 182명으로 처음 2만 명대에 진입해 지난해 2만 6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9년 만에 변호사 활동 인구가 2배로 늘었습니다. 전체 변호사의 75%가 서울 지역 변호사입니다. 실제 변호사 활동 인구를 기준으로 살펴봐도 서울지방변호사협회 소속 개업 회원이 19,626명이어서 개업 변호사의 75%를 차지합니다. 2017년을 마지막으로 사시가 폐지된 후 법조계와 법학계의 뜨거운 감자로 남은 사시부활론은 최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부활 필요성을 언급하면서 더 뜨거워졌습니다. 이 후보 당선 시 정권 초기 추진력에 더해 과반을 훌쩍 넘는 여당 의석수를 감안하면 실제 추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12월 5일 유튜브 라이브에서 사법시험도 일부 좀 부활했으면 좋겠다고 공개 언급한 이 후보는 같은 달 30일 참석한 한국신문방송편집인협회 토론회에서 로스쿨을 없애고 사법시험으로 전환하자는 게 아니라 일부만 로스쿨을 통해 하지 않고도 변호사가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자는 것이라며 기존 주장을 구체화했습니다. 이에 대해선 즉흥적인 발상이 전혀 아니고 제 신념, 중요한 신념의 일부라고도 밝혔습니다.